아, 용사님이 도와주셔야겠구만. 아, <laughs> 내가 죽인 게 아니잖아. 아, 막타 치려고 그랬는데. 아, 막타 실패. <laughs> 내가 졌어. 당분간 수행을 위해 여행을 떠나야 하나. 나도 졌어. 바로 너만 지지 않았어. 나도 내 검 모리블린한테 졌어. 막타를 치지 못했어. <laughs> 까비. <laughs> 그죠? 다음에 또 만나면 절대 지지 않을 거야. 바이바이. See you. 뭔가 주고 떠나니 대단한 걸 주고 떠났기를. 오, 대단한 거다. 마음에 드는데 신전에서 구름 같은 게 나왔는데 그게 뭐였는지 알아? 내가 처치했어. 내가. 신전에 있는 몬스터를 쓰러뜨렸다고? 그래, 바로 내가 했다고. 내가. 넌 못 봤겠지만 내가 되게 용감무쌍하게 해치웠다고. 내가 소환한 몬스터가 아니라 내가. <laughs> 아, 막타를 쳤어야 되는데. 너 제법이구나. 신전을 지켜내다니. 역사에 이름이 남을 거야. 역사의 이름은 이미 남았지. 공주거든. 왕가의 역사에 이미 내 한 줄 이름 넣었지. 역사에 남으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네 위업을 기리기 위해 이걸 줄게. 뭐지? 뭐 좋은 거 준다.